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투데이입니다. 한인들이 미국 땅에 첫 발을 내디딘 지 110년이 되는 역사적인 해를 맞아 한미경제연구소가 내일 Korean American Day 행사를 개최합니다. 행사를 앞둔 오늘 한미경제연구소 관계자들과 한국 국회의원들이 모여 한미 동맹 강화를 위한 결의를 다지고 양국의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홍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1월 13일 미주 한인의 날을 앞두고 한인 이민 110주년을 기념하는 다양한 행사들이 개최됩니다. 한미경제연구소는 매년 각 분야에서 활약하며 업적을 남긴 자랑스런 한인 리더들을 초청해 미주 한인의 날을 기념하고 축하합니다. 특별히 올해는 미주 한인 이민 역사가 110년이 되는 해로 김용 세계은행 총재를 비롯해 미 주류 사회에서 커다란 성공을 이뤄낸 Korean American들이 참석한 가운데 내일 정오부터 한미경제연구소 세미나가 열립니다.
The Korean American Day celebration on Friday, January 11th, is to recognize the achievements of the Korean American community and also its contribution to the United States. Every year we recognize a group of leaders in different areas. In previous years, it's Korean Americans in arts and literature, or government, or business. This year, we're looking at Korean Americans who are giving back to their community, especially in the areas of humanitarian effort, because we thought it was very appropriate since this year is the 110th anniversary of Korean American immigration.
이번 세미나는 한국의 정치인들이 미 주류사회 구성원들을 만나 한미 관계에 대한 이슈들을 토론하고 미주 한인들과 소통, 교류하기 위한 자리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이번 세미나를 이틀 앞두고 어제 열린 만찬에서 한미경제연구소, 한미장학재단 임원진과 한국 국회의원들이 교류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한국에서 오신 이 귀중한 <laughs> 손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환영합니다.
한미경제연구소 도널드 만줄로 신임 소장은 미주 한인 이민 110주년을 축하하고 한미 양국의 우호관계 증진과 발전을 기원하며 축하 건배를 제의했습니다.
We're just blessed to have the legislators here from the National Assembly. We've learned so much. This toast is for making an even stronger tie between the United States and Korea. Salute.
새누리당 김영우 의원은 이번 워싱턴 방문을 통해 미 의원들과 공직자들과의 만남을 가진 다음 한국에 돌아가서 미주 한인들에게 더욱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활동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예, 워싱턴 DC를 방문하게 된 그 목적은 KEI 한미경제연구소 그 프로그램으로 여기 오게 됐습니다. 여기 와서 그 미국의 의원들 또 공직에 계신 여러분들 만나서 한미 관계의 여러 가지 이슈들에 대해서 토론도 하고요, 공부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목적으로 여기 오게 됐습니다. 여기서 크게 또 성공한 많은 교포분들 만나니까 이분들이 정말 그 어려운 시기에 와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는가 이런 걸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고국에 돌아가서 우리가 의정활동하면서 우리 그 한인 교포들에 대해서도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분들이 더욱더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도 열심히 또 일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민주통합당 노웅래 의원은 이번 초청 방문이 많은 배움의 기회가 될 것이라며 무엇보다 미주 한인들의 생활상을 보면서 자랑스럽고 감격스러운 동시에 막중한 책임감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한미경제연구소에서 우리 미국을 알 수 있는, 제대로 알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그래서 공부 겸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 미국에서 살고 있는 우리 교포들 만나니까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존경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외지에 나와서 그래도 굴하지 않고 그 일가를 이룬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그 외지에서 외로운데도 불구하고 우리 또 장학재단을 만들어서 또 같이 도와주고 이런 분들을 보니까 정말 고국에 있는 우리로서는 더 책임감도 느끼고 어깨가 무거워지는 생각이 듭니다.
새누리당 김영우 의원은 새로운 한미 양국의 정부 출범을 계기로 오랜 세월 동안 혈맹으로 맺어온 한미 관계가 군사 외교적, 경제적으로 더욱 친밀해지고 돈독해지길 기대했습니다.
지금 이제 한미 관계는 오랜 동안 우리가 혈맹 관계로서 이 돈독한 관계를 유지해 왔지만 앞으로 또 많은 또 해야 될 일이 있다고 봅니다. 군사 외교적인 측면에서도 한미 관계가 돈독하게 계속 유지가 돼야 될 것이고 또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앞으로 풀어야 될 숙제도 많고 또 같이 공동으로 또 이익을 추구해야 되는 점도 많은 것 같아요. 새로운 오바마 2기 또 박근혜 신임 대통령이 한미 관계를 더욱더 좀 친밀하게 하면서 또 세계에 여러 가지 경제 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좀 공동으로 돌파해낼 수 있는 그런 지도력을 좀 발휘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민주통합당 노웅래 의원은 제2기를 맞은 오바마 정부가 건강보험개혁법과 재정절벽과 같은 현안들의 해결책을 찾아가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미 의회에서 본받을 점이 있었다며 앞으로 한미 양국 관계를 더욱 견고히 다지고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길 바란다고 소망했습니다.
오바마 정부가 제2기 이제 4년이 시작됐는데요. 건강보험이나 또 재정 문제 이런 거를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 그리고 국회랑 이렇게 갈등을 빚으면서도 끝까지 조금 조금씩 합의해 나가는 모습이 우리 대한민국 정치, 우리 국회가 배워야 될 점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한국과 미국은 이제 혈맹, 우리 전쟁을 같이 해서 나라를 구한 혈맹 관계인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아주 굳건한 우정과 가족 같은 형제 같은 관계인데 우리 한미 관계 이 관계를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도 같이 갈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하고.
양당 국회의원들은 한국 정부에는 대통합을 이루고 성숙한 민주정치를 실현하고 남북 교류와 관계를 향상시키는 등 선결 과제들이 산재해 있다며 이러한 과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당분간 그 여당과 야당의 관계가 이제 어떻게 전개될지 상당히 좀 궁금하기도 하고 또 걱정도 됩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지혜를 살려서 좀 모든 문제를 대화를 통해서 풀어갈 수 있는 좀 성숙된 민주적인 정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통일에 대해서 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는 남북 간의 관계가 상당히 좀 어려운 관계에 있지만은 또 특히 제가 이제 외교통상 통일위원으로서 지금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 남북 간의 여러 가지 그 발전된 관계를 위해서 또 교류를 위해서 많이 법안도 좀 만들고 또 남북 교류에 여러 가지 계기를 좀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박근혜 당선자가 얘기한 것처럼 국민 통합이죠. 양극화가 많이 돼서 덜덜덜 떨고 집에 전기불도 못 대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제 민주화라는 게 대통령 공약 이슈가 됐고, 그래서 박근혜 후보나 우리 또 야당 후보나 똑같이 그걸 주장을 하셨고, 그거를 지킬 수 있고 불공정한 면이 있는 건 좀 고쳐나가는 공정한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박근혜 후보가 앞장서 주셨으면, 그리고 반대를 위한 반대하는 야당이 아니고 비판하고 개선하는 반대 야당이 될 수 있도록 박근혜 당선자가 잘하는 거를 밀어주고 후원해서 정말 이게 정치도 손가락질을 받는 정치가 아니고 국민들한테 좀 믿음과 희망도 주는 그런 정치를 만들고 싶습니다.
한미경제연구소는 지난 1982년에 설립돼 한미 양국의 경제교류는 물론 전반적인 우호, 친선관계 증진을 위해 힘써오고 있습니다. WKTV NEWS 홍은영입니다.